자, 이번 시간에 책 소개는 이 팔자제요라는 책을 한번 음, 설명을 드릴까 합니다. 아, 이 책은 그 천구백삼십오 년, 뭐 지금은 한 팔십오 년 정도 됐나요? 어, 중국 상해에서 그 위천이라는 분이 이제 출판해 갖고 이제, 에, 돼갖고, 이제 우리나라에 이제 소개가 돼서 이것도 꽤 오래됐습니다. 아, 이렇게 소개가 된 책입니다. 아, 그래서 이거는, 어, 저 일간, 갑을병정 무기경신 임계 일간에다가 월가 시만 있어요. 월 시만. 그러니까, 어, 월지하고, 어, 뭐 기토에 시골에 무슨 시, 뭐 갑자시, 을축시 이런 식으로 일지도 표시 안 돼 있고 연도 안 돼 있고 월간도 표시가 안 돼 있습니다. 그래갖고 이렇게 간단간단하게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위에 에, 한문이 있고 밑에 이제 한글로 이제 이렇게 번역을 좀 해놨죠. 어, 그래서 짤막짤막하게 그, 어, 시의 구조만 이제 이게 좀 짤막짤막하게 돼 있습니다. 아, 요거는 이제, 에, 중국에서 나온 팔자제요고, 제가 이제 옛날에, 에, 전번에 그 책 소개할 때, 이건 이제 이미 유튜브에 좀 소개가 됐죠. 명리사전, 요거는. 이 명리사전은, 어, 십간하고, 그 다음에 시 있고, 어, 십간에 월, 어, 십간에 월, 시까지만 있는 건 이 팔자제요고, 일지까지 들어가 있는 건 이 명리사전입니다. 아, 그래서 요 두 개를 보시면 비스무리한 것도 많고요. 조금 다른 것도 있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저는, 어, 상담을 할 때, 예, 한번, 어, 팔자제요도 한번 보고, 음, 그 다음에 이제 명리사전도 봅니다. 요 두 개가 다 무슨 상담할 때 뭐 이 두 개만 보고 다 해결하는 건 절대 아닌데, 실수를 덜 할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사주 구조가 대충 어떻다는 걸 이제 감을 잡을 때는 한번, 음, 볼만합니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사전을 많이 본 사람이 제일 정확하다 이렇게 또 보고요. 사전이 뭐 국어 배우려면 국어사전, 영어 하려면 영어 사전이 있듯이 뭐 숙어도 있어야 되겠지만, 아, 명리할 때도, 아, 정답은 솔직히 이게 정답이다는 아무도 얘기를 못합니다. 왜? 너무 많겠고 그 명리가 가지수가 많고 평생 다 풀 수도 없고요. 다 풀어본 사람도 없고, 어, 또 이게 다 정답이라고 얘기할 만한 또 것도 없고, 사주가 아, 힘들고 또는 안 보이는 사주도 무척 많습니다. 그게 다 보이지 않을 때는 가장 내가 그래도 믿고 의지할 수 있는 건 이 사전입니다. 이게 둘 다 일종의 사전입니다. 팔자제요도 일종의 사전이고 명리사전도 사전입니다.
저는, 어, 역, 이 명리나, 어, 이 사주학 공부를 좀 하시려면 사전을 한번 꼭 좀, 음, 아시더라도 한번 보시는 게 좋고, 사전을 한번 염두에 보시면 이 두 분, 이게 이제 우리 저 박지한 씨는 한국의 대가고 이는 중국의 대가입니다. 이 대가들이 쓴 걸 한번 보고, 어, 명리 사주를 강의하거나 감정하면 좀 더 폭넓고 좀 더 실수하는 게 덜하고요. 그 다음 사주 구조나, 아, 또는 그 흐름을 좀, 좀 더 세세하게 알 수 있고, 본인이 아는 거와는 또 다른 방향의 해석도 필요하다는 걸 느낍니다. 그래서 명리사전과 팔자제요를 두 가지를 갖다 놓고 여러분이 수시로, 어, 보시면 아마 실력이 많이 늘지 않을까. 그래서 제가 한번 이번 시간에는 팔자제요에 대해서, 어, 설명을 드리도, 드렸습니다. 아, 공부에 도움이 되셨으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